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 금지입니다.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통통주식TV 통통한PD 김민재입니다. 어제 특별 구독자님들께 메일 보내드렸었죠. 설정 예제 한여름밤에 선물로 드린다고 했는데 그거 관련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주문 설정 예제 집어넣는 항목이 스텝 2 단계입니다. 캐치 서비스 주문 설정 단계죠. 모의 거래입니다. 요 스텝 2 단계는 뭐죠? 크게 대별되는 게 두 개입니다. 첫 번째, 모의 캐치 서비스 주문 설정이란 파트가 있고, 두 번째는 여기 주문 설정이란 파트가 있습니다. 주문 설정은 크게 이렇게 나눠서 매수와 매도라는 주문 설정이 있고, 매도는 스탑 로스라는 게 있고, trailing stop이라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자, 요 윗단계, 여기 밑에 거는 다음에 말씀드리고, 요 윗단계에서 서비스 주문 설정이라는 게 뭐가 있죠? 주문 설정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. 내가 주문 설정, 제가 이제 11개, 스탑 로스 11개, 그 다음 trailing stop 6개를 됐으니까 그 1번부터 16번까지 여기 다 설정되어 있는데, 그걸 여러분들이 누르신다는 게 여기 주문 설정 입력한 것을 설정된 것을 선택하라는 뜻이고, 매매 유형은 이렇게 있습니다. 저희가 보통 자동 매수, 자동 매도 하는데, 자동 매수, 수동 매도 하는 방법이 있고, 당연하죠. 자동 매수에서 수동 매도, 그 다음에 수동 매수에서 자동 매도 하는 방법도 있고, 또 수동 매수에서 수동 매수 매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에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여기서 수동이든 자동이든 뭐든지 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요 캐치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검색식을 만들어 줘야 되고, 그 검색식을 통해서 여기 캐치 프로그램에 종목이 떠야 되는 점입니다. 종목이 뜨지 않는 거는 수동이란 말도 절대 종목이 안 됩니다. 캐치에서 뜨는 종목이 야지만이 수동이란 개념이 합니다. 적용이 된다는 말입니다. 결론은 뭐냐면 캐치 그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은 캐치 프로그램에 조금씩을 입력해서 그거를 수동으로 걸어놓고 자동으로 매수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. 일반 내가 그냥 그 종목을 사고 싶어서 사가지고 캐치 프로그램은 매도가 절대 안 됩니다. 매도가 안 되고 매수도 안 됩니다. 그거는 일반 거래에서 해야 되고, 캐치는 무조건 캐치 프로그램 통해서만 해야 된다는 점 이해하시고요.
그 다음에 세 번째 필수 항목이라는 게 여기 있죠. 요거는 기본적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어제 말씀드린 부분이 여기죠. 선택 항목 중에서 필수 항목이 있고 선택 항목 중에서 요거를 말씀드렸어요. 그러니까 다른 거 스탑 로스 1번부터 3번까지는 여기 체크를 해놨는데 새로 어제 새벽에 업데이트한 4번부터 11번까지 스탑 로스만이죠. Trailing stop 변동사항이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이 네모칸만 켜져 있는데 이 체크가 안 돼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뜻인가. 또 메일 내용에는 나는, 아니, 그러니까 저는 통통한 PD는 적용을 안 시킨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. 아마 이거하고 이 부분하고 혼동이 가셨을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안 한다는 게 이게 아니고 요거를 체크를 안 한다는 얘기죠. 저는 모의거래를 통해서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총손익, 총수익이 얼마까지 가는지, 극한대까지 가는지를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체크를 안 합니다. 그러면 왜 여러분들한테 체크를 했냐? 여러분들은 혹시 자동 매매 하실 적에 모의거래 했을 때 이게 체크 안 하셔도 되는데, 만약에 실전으로 가신다 하면은 꼭 체크라는 의미에서 제가 그걸 표시한 겁니다. 여기는 이제 두 개가 있죠. 로스 컷이 있고 수익 청산, 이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 로스 컷은 잔고 총손실이, 총손실이라는 건 내 투자 원금 대비 몇 프로 손실이 나면은 강제 중단, 시장가 맹도하는 거죠. 시장가 맹도 하겠다라는 얘기죠. 거꾸로 나는 몇 프로 수익이 나면은 캐치를 강제 중단하고 시장가 매도해야 된다 라는 뜻입니다. 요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내가 매수 매도에서 나온 손실이나 매수 매도에서 나온 수익이 나와 있고 전체 대비해서, 그 다음에 내가 현재 매수 매도되지 않고 보유한 종목이 있습니다. 그 손실 요거까지 다 감안을 해서 제가 여기는 2.5%로 감안했죠. 여기 2.5%, 2천만 원 기준이면 2.5%면은 50만 원이 되고 1,000만 원이면 25만 원이 여기 매도한 손실과 그 다음에 보유한 손실이 있으면 강제로 다 중단시켜라 라는 뜻이고, 요건 밑에는 4%로 걸어놨죠. 4%라는 얘기 저는 혹시라도 4%가 아니라 5%, 6% 가서 1,000만 원 기준으로 60, 5, 60만 원, 2천만 원 기준으로 100만 원, 120만 원 갈 수도 있지만, 있을 때 먹자, 있을 때 챙기자는 뜻에서 플러스 4%일 때는 매도 매수한 수익과 지금 보유한 종목의 잔고 평가 수익이 총 합해서 4%가 되면은 다 시장가로 매도하고 끝내자. 오늘은 수익을 정리하자. 수익을 결산짓자. 수익 청산하자. 아니면 손실을 여기서 그만하고 오늘은 쉬자. 이런 뜻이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혹시 궁금하시는 분들이 두 분 이상만 돼도 같은 내용으로 메일에 관해서 답변을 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특별 구독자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정리해서 전체적으로 또 알면서도 물어보지 못하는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정리해서 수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